야, 외통수티비님 구단 전적이 팔십오 점 오 퍼센트? 갑자기 아마추어 어정쩡해서 프로 최정상급 전적으로 급상승을 한 분이시네요. 자, 원앙마 대 원앙마 장기 한번 가겠습니다. 마진출하고 나도 또 마진출하고 우진포를 면포로 안착시키겠습니다. 자, 중앙조를 우로 쓸어서 우측에 삼 조를 만들었죠. 여기가 독졸이라는 건데 일단은 자, 병을 살랑 한 칸 띄워서 졸이 올라오지 못하도록 일단은 좀 고립을 시키고, 여기를 해소하려면은 만화차가 나온 다음에 전투를 붙이던가 지금처럼 차가 한 칸 올라서서 쓸어서 대차하면서 둔다라는 거죠. 뭐 이런 뜻인데 이건 뭐 대차하지 뭐. 대차하고 갈게요. 근데 저도 병을 음 봅시다. 좋아, 나도 들어. 대차하면 나도 양차대. 음, 감사하다고 인사 한마디 해드리고, 상이 나와서 병을 걸었기 때문에 지금 병을 쓸어서 대체할 수도 있거든요. 또는 중앙병을 우로 쓸 수도 있겠죠. 자, 저희 선택은 중앙병을 우로 쓸어서 두 개 두 개 균형을 일단은 맞추겠습니다. 아하, 차가 궁성으로 붙었다라는 것은 사선까지 침투할 수 있고, 사선? 사선까지 침투할 수 있는데 또는 오선을 나올 수도 있겠죠. 자, 일단 병을 자, 봅시다. 잠깐만요. 좋아요. 일단은 병을 쓸어서 차가 침투하지 못하게 차단을 해놓고 기포 넣으면서 차 비키세요. 비키세요. 뭐 이런 정도. 아, 대차는 요청하지 않네요. 음. 삼선을 가고 싶은데 삼선 가면 상이 길게 뜰 수도 있거든요. 차가마를 잡으면 상이 폭 먹고 선장군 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삼선 가는 건 좀 보류를 하고, 아, 막아나가면 지금 차 한 칸 든 게 의미가 없어지죠. 좀. 일단은 사를 한 칸 들게요. 하포하고 국내리고 사닫고 천천히 가겠습니다.
자, 병을 열면은 차가 세 번째 줄 온다는 뜻이죠. 그래서 우측마가 결국 나가는 수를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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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차. 병 쓸어서 대차를 요청하고, 상이 나와서 여기 둘째비 하겠다, 뭐 이런 뜻으로 보입니다. 야, 일단은 일단은 마가 진출하고 포가 병 치면서 말을 맞으면 안 될 것 같아. 지금 상이 당연히 우변을 나오겠죠? 여기를 양상과 삼병 교환하면은 조금 우진이 완전 횡해집니다. 그건 좀 한해서 좋지 않다라고 생각이 되고, 포를 사선 넘겨서 포가 사선을 지키는 그런 방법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여길 맞을 수는 없어. 형태가 좀 안 좋아도 지키고 가겠습니다. 자, 일단은 상위 우변 진출. 하프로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띄우고, 자, 차가 묶었다라는 것은 뭐 기포가 다시 넘어서 여기를 겨냥할 수 있거든요. 뭐 쓸어서 대응할 수도 있는데, 일단은 양득에 대한 위험 부담감이 사라졌기 때문에 포가 다시 돌아오고요. 뭐 차량 한 칸 내리고 상위 궁성 들어오면서 대차를 요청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건 안 먹을 수가 없죠. 차가병을 잡을 것이고, 일단은 양득을 막아내겠습니다. 자, 면포가 지금은 다리가 두 개지만 이게 상위 병을 치면서 포를 잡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걸 대비를 해야, 되, 해야 되는데, 살을 올리기에는 이 중앙에 있는 말을 이렇게 연계가 안 되기 때문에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이럴 때는 면포를 위로 넘기는 게 좀 나은데, 뭐 밀어서 한 박자 두 박자 이렇게 위협하러 올 수도 있겠죠. 자, 일단은 위로 띄우고, 아하, 굉장히 공격적인 분이시네요. 마가 튀어나오겠다. 야, 어렵네 이거. 자, 떡밥. 포가병을 잡으면 일단은 병을 당겨서 병이포를 걸고 차가 조를 걸고 마가 나와서 상병 거는 게 이제 정수 같아요. 정수 같고, 자, 일단은 뭐 당기면서 상을 주더라도 차가 조를 겨냥하는 국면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좋지가 않죠 이게. 일단은 차가 조를 잡고 좌진에 졸이 일단 걸렸죠. 자, 차가 차를 잡으면 마가 차를 잡으면서 상이 병을 걸거든요. 좋지가 않죠. 여기 양득에 해당 사항이 되기 때문에 피할 수가 없습니다. 무조건 손해가 발생이 되죠. 아, 속기로 엄청 잘 두시네요. 대차는 안 되는 수고, 뭐 차가 피해도 상이 병을 치고 병이상을 잡을 때 포가 병을 치기 때문에 두 칸 내려서서 일단은 귀포가 뜨지 못하도록, 상이 병을 치고 병이상을 잡을 때 포가 뜨지 못하도록 면포를 좀 잡아놓도록 할게요. 일단 지키겠습니다. 뭐 병을 안 죽이려면은 하나밖에 없으니까. 내려서면서 이제 말을 달라 뭐 이런 뜻인데 돌아와야죠. 안 내릴 수 없고 잡고, 자, 살을 가운데로 닫는다면 차후에 여기 오선과 사선에 있는 병이 약간 좀 불만이 될 것 같거든요. 이게 이 줄로선 이 병이 좀 좋은 국면은 아닙니다. 이걸 결국 풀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포가 이 다리가 되어주겠습니다. 그래서 좌측살을 닫는 쪽으로 방향을 잡을게요. 자, 이렇게 닫을 때 언제라도 여기 좌진이 비었기 때문에 상이 침투하는 수, 이런 수를 조심해야 되거든요. 자, 좌측살을 닫고 계속 빠르게 전투 붙여서 허문다라는 거죠. 자, 병이조를 잡으면 마가 병을 잡고 또 마대하면서 기물 교환할 수도 있겠죠. 근데 이게 안 잡긴 까다로워. 옆으로 쓸면은 이게 또 쓸 거란 말이죠. 그러면서 차가 병을 선수로 걸 거란 말이죠. 안 잡을 수 없죠. 마가병을 잡으면 차가 삼선 언제라도 침투하는 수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투입하면 들어서나? 돌아오면은 자, 일단은 차 삼선. 마가 면포를 지켜주고 있기, 있긴 하지만 그래도 삼선 면포주를 노리고 차가가 들어서서 상을 걸었는데, 이렇다면 오선포를 하포로 넘기도록 할게요. 차가 상을 잡으면 마가 말을 잡죠. 마가 말을 잡으면 상이 마 잡으면서 올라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포가 단순하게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가 걸렸기 때문에 마가 돌아가야죠. 그렇죠. 이게 잡으면은 면, 상대 이 초의 삼선이 계속 약점으로 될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돌아갈 수밖에 없고, 오선으로 빠지느냐 삼선 빠지느냐, 일단 들어서는 수가 선수로 좋거든요. 근데 오선 빠지면 차가 같이 빠진 다음에 들어설 때 조를 당길 거란 말이죠. 그럼 한 차가 또 쫓기죠. 그래서 삼선까지 빠질게요. 이게 차가 분명히 빠질 거거든요, 여기까지. 왜냐면 들어서면은 묶이기 때문에 예, 이렇게 빠져주죠. 그래야 차가 들어섰을 때 조를 당길 수가 있습니다. 또는 대차라는 건데, 좋아요. 일단 세 번째 줄 들어서고 조를 당길 것으로 보여요. 병을 치밀어 올려서 차기를, 어? 뭐야? 아, 살을 띄웠어? 조를 당겨도 병을 치밀어 올리려고 했거든요. 차기를 막은 다음에 차가 졸 잡고 올라서려고 했는데, 이렇게 살을 띄워도 지금 병을 치밀어 올리는 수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십 초 남았습니다.
갑시다. 이게 조리병을 잡으면 뭐 포가상을 칠 수도 있죠. 포가병을 잡으면 마가 떠서 마포를 에이비를 걸어버리죠. 갑시다. 마포졸 에이비씨 걸고 갈게요. 다시 돌아가야지 뭐. 방법이 없지 이거밖에. 아, 면포를 떼고 싶은데 말을 잡는 것보단 지금 면포 떼는 게 좋을 것 같아. 면포를 잡아야지만 형태가 우형이 돼서 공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잡아도 되고 안 잡아도 되는 국면 아니었나 싶었는데 일단 뭐 잡았고, 자, 여기는 묶어놓은 거 풀어주지 말고 독졸 겨냥하러 갈게요. 자, 다리가 하나가 되는 순간 차가 포먹고 돌진이죠. 자, 일단은 지키고 차로 지킬 수도 있는데 당장은 상황이 못 뜨지만 그래도 이 간접적인 상대 기물의 밭에 있는 건 별로 좋은 국면이 아니죠. 상대도 이 다리가 하나가 되는 순간 차가 포를 먹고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살을 띄워서 차가 포 먹는 수에 대해서 대비를 한 것 같습니다. 일단 마 머리 누르고 차후에 상이 중앙으로 진출해서 조를 선수로 갈 수도 있겠죠.
자, 일단은 상진출. 졸 살리려면은 좌로 쓰는 수, 이거 하나밖에 없다라고 보여지죠. 차가 두 칸 빠질 수 있... 아하, 이건 뭔 수야. 지금 조리상을 잡는다면 차가 상을 잡겠다 이 뜻이죠. 지금은 한 차가 걸렸기 때문에 조리상 병이상을 잡던 면포를 위로 넘겨서 막아줘야 되거든요.
십 초 남았습니다.
지금 상이 우변 끝에 와서 포를 노리러 당장은 못 오죠. 자, 이거는 잡을 필요, 아니 병이상을 잡을 필요가 없어요. 이 상과 중앙상을 교환할 필요가 없고, 지금 상이 조를 걸고 있기 때문에 면포를 오선 띄워서 상을 일단 거는 게 훨씬 더 좋은, 아니 조를 먼저 계속 걸고 가는 게 좋은 수죠. 자, 조를 피하면서 응수를 받았고, 자, 하나씩 하나씩 야금야금
십 초 남았습니다.
야금야금 잡고 가겠습니다. 자, 차가 한 칸 빠졌다라는 것은 바닥을 누르고 상이 뜬다, 뭐 이런 뜻이 아닐까 싶어요. 자, 그런 뜻이죠. 지금 포가 이탈하면 병이 죽죠.
십 초 남았습니다.
바닥 누르고 상 뜰 때 차가, 조를 잡은 차가 묶을 수도 있죠. 자, 일단은 졸 잡아. 졸 잡고 차가 바닥을 먼저 묶는다, 이런 뜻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아, 먼저 떴어. 포가 이탈하면 병을 잡겠다. 같이 병을 잡겠다는 거네요. 자, 차가 와, 내려와서, 아하, 어렵네.
십 초 남았습니다.
멱을 막으면 포가 병을 칠 수 있네요. 자, 일단은 차를 한번 걸면서 지금 한의 중앙상이 포를 지켜주고 있죠. 차를 걸면서 여기서 대차수가 있으니까 내려와서 대차수가 있죠. 아하. 자, 차가 두 칸 들어선다. 두 칸. 자, 여기서 기물 정리 가겠습니다. 때려. 궁이포를 잡으면 차가 두 칸 내려서서 말을 잡으면서 선장군 칠게요. 차가 병을 잡으면 차가 마먹고 장군에 궁이 내려가면 또 차장이거든요. 그렇죠? 여기 병은 잡을 수 있습니다. 여기 병은 잡을 수 있는데, 응? 어, 이건 뭐야? 뭐지 이건? 일단 마먹고 장군. 궁 내려가는 거 하나밖에 없고, 여기 병은 잡질 못하죠. 자, 이게 포가 궁성에 들어올 수 없다는 게 상당히 까다롭네요.
어, 아, 시간, 시간. 아, 참. 쫓겼네, 마지막에. 아하. 아, 마지막에 조금 쫓겼네요. 자, 일단은 빠져나오고 궁성 안으로 진입을 시키도록 할게요. 자, 넘어와야죠. 눌리면 좀 피곤하... 아, 눌릴 수는 없죠. 상이 죽으니까 누를 수는 없는데 그래도 미리 궁성으로 안착시키겠습니다. 좀 전에 하포로 차를 노리면은 상이 빠지면서 차를 걸고 차가 포를 걸죠. 자, 다시 삼선. 상이 뛰어 들어가서 사를 겨냥할게요. 또는 사를 뭐 빼면서 입궁을 노릴 수도 있는데 일단 삼선에서 아까 전에 빠진 게 너무 좀 행마가 잘못됐죠. 그래서 다시 좋은 자리를 잡고 뛰어들어가 사를 겨냥하겠습니다. 때려! 뭐 차가 상을 안 잡을 수 없죠. 어? 뭐야? 상을 안 잡으면 일단은 빠져나오고 언제라도 붙을 수가 있죠. 잡고, 아이고 상밭이구나. <laughs> 좌변 돌아서 차장 준비하고 차가 내려서서 안 맞고 궁이 돌았는데 이러면 차대는 뭐 보장성이죠. 정리. 장군 한번 치면서 궁성에 붙여놓고 상이 중앙으로 돌아와서 상장을 치면은 차로밖에 갖다 댈 수가 없죠. 이렇게 공략하겠습니다. 그렇죠? 더 좋은 수 없나? 일단은 장군 치고 포 달라고 오면은 포가 삼선으로 돌아가겠죠. 우변으로 빠지겠습니다.
장외통수니까 뭐 차가 궁성 밖으로 이탈을 해야 되고요. 자, 여기 정도 오지 않을까요? 그렇네요. 두 칸 빠져서 차장을 치면 궁이 가운데로 들어온다라는 뜻이죠. 야금야금 전법으로 가야 되나?
십 초 남았습니다.
일단은 졸 한번 주세요. 다 먹어. 먹고 넘고. 아, 확실히 최근에 실력이 어우 이렇게 빨리 늘었잖아요. 엄청난 속기에다 감각이 엄청 좋으신 분 같아. 이건 뭐야? 천궁이야?
십 초 남았습니다.
일단은 기인상 장군 노리기 위해서 중앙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빠져서 기인상 장군 욕심내겠다. 장군 궁이 좌측으로 틀 수밖에 없죠. 틀면 어떻게? 차 한 칸 살랑 중앙 자리 잡으면서 궁이 강, 가운데 들어오지 못하게 막기도 하면서 삼선 내려가서 장군 칠 수 있죠. 네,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넘어갈게요. 엄청난 고수와 만나서 잘 뒀어요. 넘어가겠습니다.